우와, 맛있겠다. 회 먹을 수 있나?
어.
잡으신 거야?
그거 있어.
맨 앞이 지호 현지 준서.
<laughs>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네 누구 찾으러 와?
물, 물.
물?
연어 맛있겠다.
그나마 해봤자 연어. 근데 연어도 회로는 안 먹고 초밥.
우와.
아, 이렇게 바삭하게 한 게 좋아. 한번 먹어봐.
<laughs> 참기름 한 바퀴 둘를까?
둘렀는데?
아, 그래? 대박이다, 이거.
이렇게였나?
어?
아야.
어디 갔어? <laughs>
이렇게였나?
어, 보여줘. 어디 있어?
어딨어?
아, 불빛이 근데 안 약하네.
불빛이 너무 약해.
오, 오, 보인다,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.
오! <laughs> 이렇게? 오!
오! 내가
또 귀여워. 달려! 달려! <laughs>
엄청 작게 보인다. 것 같아. 아, 글 떨어졌다.
어, 어, 굴도 떨어졌어.
제가 가라앉는 영상. 바지락이 제일 잘 돼.
배가 가라앉는 영상이에요? 배가 뽕당하는 영상이에요?
개 세 마리.
벚꽃. 벚꽃. 삼천오백 원. 비싸다, 비싸. 한 다섯 개 있을까? 예. 볶음 비빔밥. 푸라다.
다른 날 동안 전세랑 상관없이 어른들께서 자전거도
여러분, 저는 사실 알바를 보고 왔습니다. 알바? 알바 면접을 보고 왔는데요. 저는 주에 이, 삼 일을 생각하고 갔다가 거의 풀타이머여가지고 알바 면접이 사실 되게 되게 잘 흘러갔는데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다음에 다시 지원을 하겠다 말씀을 드렸답니다.
아직 제 삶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주 오 일을 일을 하는 것이 두려워요. <laughs> 지금은 치과에 갈 거예요. 치과에 오랜만에 갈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성친다. 짠. 응. 망고랑 잘 어울리지 않아?
스물세 살이야? 그럼 개수가 안 맞다.
아니? 그, 그런 거는 원래 그냥 하는 거지. <laughs> 어, 불쌍한 오리가 됐네. 어. 어, 빨리 녹는다, 빨리 녹는다.
어, 어.
망고가 사실은 이렇게 벽면에 다 붙어 있었어. 미역국이 진짜 맛있어. 이게 대전에만 있는 매운 떡볶이. 김밥이 대박인데. 오늘의 밥상도 삼겹살입니다. 뭔가 특별하게 먹으려다가 딱히 없어서 그냥 삼겹살 구웠어요. 제가 좋아하는 집 반찬 해가지고 먹겠습니다. 오늘의 집밥은 <laughs> 너무 맛없게 팠나? 엄마가 등갈비 김치찜을 해주셨어요. 우리 엄마 진짜 요리 잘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군침이 싹 돕니다. 김치 자태를 보세요.
나는 얘랑 되게